커피 한 잔의 완벽한 순간을 만들어주는 필립스 전자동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을 만나보세요. 이 제품은 누구나 손쉽게 전문가 수준의 에스프레소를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커피 애호가들의 일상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.
Artlist.io.
강력한 추출 시스템과 정밀한 온도 제어 기능으로 풍부하고 깊은 맛의 커피를 빠르고 간편하게 추출할 수 있으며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 덕분에 누구나 손쉽게 조작이 가능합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컴팩트한 크기로 주방 어디에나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유지보수도 간편하여 오랫동안 신선한 커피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오늘 바로 이 뛰어난 커피 머신으로 집에서도 카페 못지않은 맛과 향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